안녕하세요, 녹차입니다. 오늘은 우편 두 개가 와서 그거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어, 일단 요거는 먼저 찍을 건데 한, 카스의 한령 언니에게 에이핑크 미니 배너하고 포카 구매한 거고요. 영월 무릉도원에서 오백사십 원 직납해주셨어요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아마도 미니 배너하고 포카하고 합해서 사천 원에서 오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. 정확히 제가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잘 왔고, 그리고 이거 지퍼백, 이거는 제 저번에 구매를 했던 거예요. 후기를 안 찍었는데 이건 친구 생일 선물 산다고 같이 두 개를 샀었던 거고요. 저번에 쿠폰 두 장하고 잘 왔었어요. 그다음에 포카부터 볼까요? 어, 여기 쿠폰, 언니 쿠폰 들어있어요. 어, 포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유광 코팅이었을 거예요, 재질이. 한령 언니 쿠폰. 그 다음에 포카, 별의 별. 되게 예뻐요. 그다음에 요거는 미니 배너. 이 배너가 진짜 예뻐요. 예쁘더라고요. 이건 은지 하영 언니, 보미 남주 언니, 초록 나은 언니. 진짜 예쁘죠? 이렇게 거치대도 잘 맞고 이렇게 물품들은 잘 도착했습니다. 이건 전에 구매했던 거라고 말했었고 언니 쿠폰도 잘 맞고 잘 도착했습니다. 구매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저거 배너 너무 예뻐요. 이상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